두뇌학자 홍양표 박사의 부모 멘토링.
멘토링.
매주 금요일이 기다려집니다. 오늘 이월 이십팔일 금요일 아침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신학기 특집. 참 많은 분들이 지난주에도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자녀 어떻게 하면은 잘 또 교육시킬 수 있을까?
네.
뭐 똑바로 앉아있게 하는 훈련, 듣게 하는 훈련 필요하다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오늘은 그 마지막 좀 사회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실 것 같아요.
네. 어, 사회성 참 중요하잖아요.
음.
정말 어, 아이들이요. 우리가 그러니까 아이를 잘 모르고 이 방송을 좀 애를 좀 키워놓은 사람이 들으면 설마라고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아이들이 너무나 사회성이 없다는 게 문제가 심각합니다.
음. 어. 어.
예를 들어서 한 이건 예를 들어 볼게요.
예.
요새야 뭐 교과서 애들 안 갖고 다니지만 책이 얘가 안 갖고 왔어요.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빌려봐요.
그렇죠. 옆 작업 보고 같이 보자. 우리 그랬던 기억 안 나요?
아, 같이 보자. 같이 보자.
같이 옛날 같이 봤죠.
같이 봤죠.
근데 같이 보자는 말을 못 하고요.
음.
그러면 내가 갖고 왔어요. 옆에가 안 갖고 왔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좀 같이 보자. 같이 줄, 줄.
그 말을 못 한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내가 뭔가 필요하면은 그거를 나 좀 이게 필요한데 좀 도와줄 수 있니? 라고 부탁을 해야 되잖아요.
어.
못 해요. 왜? 한 번도 부탁을 안 해봤어요. 필요하, 내가 필요하기도 전에 다 엄마가 갖다 줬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필요한 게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다 정작 필요한 게 생기니까 부탁을 못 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양보가 없죠. 배려가 없죠.
음.
그러면 여기서 사회성이라고 하는 건 정말 중요한 원리를 알아야 됩니다. 사회성은 자, 어떤 게 가장 이 아이가 컸을 때 어머님들이 원하는 인간관계 좋은 성공하는 아이가 되느냐 이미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어.
어떤 아이가 가장 성공을 잘하냐면 모든 아이들을 끌어가는 애들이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음.
정확하게 자기의 위치를 낄 줄 아는 애예요.
오.
정확하게 자기의 위치를 아는 아이.
위치를 아는 아이.
네, 그걸 우리가 눈치 그러거든요.
음.
다시 말하면 내가 얘를 딱 보니까 얘는 나보다 싸움도 잘하고 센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어.
걔 밑으로 붙어야죠. 얘는 보니까 나보다 약한 것 같아. 내가 그럼 요 사이가 내 자리다. 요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런데 나보다 센 애한테 그 앞으로 가서 나만 일 등 하려고 계속 하니까 부닥치는 거예요.
음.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소통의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어느 위치인지를 들어 아는 것. 이게 초등학교 이제 시작입니다.
어.
그래서 초등학교 가서 배려하고 양보하는 이런 아이들이 좋아하는 게 뭐냐면 자기 위치라. 이게 눈치가 있는 애들이 배려하고 양보하는데 딱 눈을 봐서 그 사람 눈빛을 통해서 그 아이 마음을 읽어요.
어.
어, 쟤는 나보다 세다.
어.
읽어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카리스마가 센 애들을 뭐냐? 기가 세다 그래요.
음.
그럼 이게 약한 애들은 기가 죽었다 그래요.
음.
그러면 집에서 아이를 어머니나 아버지 중에서 누군가가 욱하거나 잔소리를 많이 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 아이가 기가 셀까요? 죽었을까요?
죽어 있.
그러니까 집에서만 호랑이죠.
음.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 새로운 환경 오기가 너무너무 힘들죠.
음.
이러한 부분들이 아이들에게 필요하다는 거죠.
음.
그래서 때로는 어려서부터 어머니가 필요한 건 부탁을 해라. 창피한 게 아니다. 그리고 옆에 아이가 없으면 빌려줘라. 근데 그게 말로 되는 게 아니라 눈치가 없어서 안 돼요. 그래서 눈치는 집안의 일상생활을 잘 통해서 만들어야 되고, 또 하나 정말 중요한 건 이건 어머님들에게 당부하고 싶은데요.
아. 음. 예, 예.
어머님들이 일 학년이요. 고삼 아니에요. 고등학생 아니에요.
오.
엄마들 통해서 정보 얻으려고 하지 마세요.
음.
선생님은요. 예를 들어 아이가 어, 좀 이렇게 산만한 애가 있어요.
네네.
그럼 선생님이 누구야 똑바로 앉아야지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네.
자, 그럼 얘가 좀 이따 또 움직여요.
음.
그럼 또 누구야 똑바로 앉아. 자, 이렇게 해서 얘는 자꾸 습관을 똑바로 앉혀야 돼요. 그걸 보고 있는 아이들이 집에서 엄마한테 뭐라고 전달을 하는지 아세요?
어떻게 전달해요?
이렇게 얘기해요. 엄마, 영철이는 선생님한테 네 번 혼났다? 이렇게 해요.
오.
네 번 혼났다. 왜? 일 학년 아이들이 쓰는 단어는 한계가 있어요.
음.
혼났다 그래요. 애들 혼내는 교사 없어요, 요새. 요새 어떤 교사가 애들을 혼내요?
어. 음.
자, 내가 혼난 게 아니잖아. 영철아, 똑바로 앉아야지.
음.
이렇게 했는데 아이가 집에 가서 혼냈다 그래요.
어.
자, 그럼 이 어머니는 그걸 듣고 끝냈어야 돼요.
음.
자, 애를 학교 끝나면 마중을 가.
음.
엄마들이 커피숍에 만났어, 이제.
예.
거기서 누구는 매일 혼난다네.
어.
그 옆에 있는 엄마가
아, 이거 너무 현실적인데, 이게 지금.
걔 내 짝인데 큰일 났네.
<laughs> 야, 이게 여러분 충분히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 아닙니까, 이거?
예. 네. 그러면 그 옆에 있는 엄마 그럴 거 아니에요. 어, 그래? 걔가 우리 아이 짝인데 바꿔달라고 해야 되겠네.
음.
자, 여기까지 좋은데 한 엄마가 누구 엄마 이거 나 친하니까 얘기해 주는 거야. 엄마 아이 영철이 담임한테 찍혔나 봐. 매일 혼난대.
어.
자, 이 엄마는 그날부터 잠이 와야 안 와요?
잠이 안 오죠.
큰일 났다. 우리가 찍혔다네. 그럼 매일 혼나. 그럼 그 다음날 애가 오면 너 선생님한테 혼났니?
음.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럼 얘는 안 혼났는데?
음.
거짓말하지 마. 혼났잖아. 그럼 얘가 혼났나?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어.
왜 엄마들끼리 있지도 않는 일들을 가서 가지고 아이의 그 아주 작은 말에 너무 귀담아들어. 예를 들어서 아이는 이런 거예요.
음.
아이는 한 달 지나면 지가 선생님 파악해요.
어.
만약에 유치원 아이가 하나 왔어요.
음.
엄마가 야, 니네 선생님 너만 미워하더라? 이러니까 애가 엄마, 우리 선생님 나 이뻐해요.
어.
아, 너는 몰라서 그래. 이뻐하는 척하는 거야. 네 선생님, 네 선생님 너만 미워해. 나는 잘 알지. 엄마가 왜 모르겠니?
어.
일주일만 해보라는 거예요. 그럼 얘가 딱 오는 날 뭐라고? 일 학년짜리가 학교 갔다 오면서 엄마, 선생님 나만 미워해.
어.
어떻게 선생님이 저만 미워해요?
음.
누구 생각이야?
엄마 생각.
지 생각이에요. 지 생각.
어.
그 애를 엄마가 다시 야, 선생님이 너만 이뻐하더라? 엄마 아니야. 선생님이 나만 미워해. 아니야. 엄마가 잘못 봐서 그래. 원래 엄마가 잘 봤더니 니네 선생님 너만 이뻐해.
어. 예쁘대.
이렇게 일주일 얘기하니까 애가 오면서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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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나만 이뻐해.
오. 오.
누구 생각이야? 지 생각이에요.
이야.
자, 생각해봐요. 엄마들이 엄마들끼리 그렇게 수다 떨고 끝나는 건 좋은데 그게 연장되면 아이들 듣는 데서도 담임이 어떠니 누가 어떠니 얘기를 하게 된, 누구 엄마가 어떠니 하면은 그 누구는 아이가 봐도 그 아이를 문제아로 본단 말이에요.
음.
걔는 문제아가 아니에요. 문제아로 보고요. 또 선생님이 잘못, 아이가 있는 선생님 얘기를 잘못하면 선생님이 나쁜 사람으로 간지가 돼요. 그럼 얘는 엄마 선생님이 나만 미워해. 근데 엄마가 예민하게 관심을 가져서 그래? 어떻게 미워했어? 그러면은 걔는 그날부터 선생님 행동만 봐요.
어.
어, 선생님은 쟤만 이뻐하는구나. 그렇지. 나는 안 싸더듬어지고 쟤만 쓰다듬었지. 엄마한테 일일 거리만 찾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해 보자고요. 누가 손해인가? 선생님이 나만 미워하는 애는 학교 갈 발걸음이 가볍겠어요? 무겁겠어요?
그렇죠. 무겁죠.
학교 가고 싶은 마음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엄마 나 오늘 하루만 학교 안 가면 안 될까? 왜? 선생님이 나만 미워해. 애들도 나만 미워해. 이럴 거 아니에요. 어떻게 애들이 저만 미워하냐고.
음.
애들이 다 이상한 애들이에요?
음.
아니죠. 누구 생각이야? 지 생각이에요.
음.
엄마 선생님이 나만 이뻐한다? 이런 아이는 너 오늘 학교 가지 마. 이게 제일 무서운 벌이죠. 아니 애들이 나만 이뻐하고 선생님이 나만 좋아하는데 그는 학교 가지 말래니 큰일 난 거 아닙니까?
어.
참 엄마들이 모여서 정보를 나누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이들 말, 일 학년짜리가 전하는 단순한 언어를 가지고 그걸 진짜처럼 크게 부풀려서 마치 엄청난 정보나 얻는 것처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담임하고 직접 물어보면 되죠.
음.
담임 선생님들 다 열려 있어요. 즉 오후 세 시 이후에만 문자 주면 다 받고 오후 세 시 이후에 전화하면 다 받아요. 근데 어떤 엄마 급해서 막 수업 시간에 문자 보내고 이런 엄마도 있고요. 밤 열한 시, 열두 시에 막 애한테 이야기 듣고 문자 보내는 엄마도 있는데 보통 세 시 이후에는요. 웬만한 담임은 엄마가 통화하면 다 해줘요. 그럼 담임한테 직접 듣고 나면 속 시원하잖아요.
예.
근데 엄마들은 옛날 우리 스승 어려운 게 있어서 엄마들끼리 정보를 얻으려고 하는데 거기 제대로 된 정보 하나도 없어요. 그 정보는 고등학교 때 얻으시면 돼요. 일 학년 때는 너무 아이 말에 치중하지 말고 그리고 아이가 어떻게 하면 선생님을 좋은 사람인가만 생각하도록 만드시면 돼요.
자, 오늘 정말 실제적인 팁을 하, 이거 어디서 여러분 듣겠습니까?
네.
<laughs> 부모 멘토링.
네.
오늘 사랑하는 자녀, 또 새로운 반, 새로운 학년 똑같을 거예요.
네. 그렇죠.
꼭 학교, 초등학교 입학만, 유치원 입학만이 아니라 오늘 새로운 만남 가운데 부정적인 부분, 또 부정적인 말로, 또 부정적인 소문들이 계속 악순환이 아니라 선순환을 좀 이뤄가면 좋겠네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일단 아이가 학교 가기 행복한 아이를 만드냐 못 만드냐 엄마 몫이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평생 행복하게 학교 가는 아이가 그 중에 리더도 나오고 공부도 리더, 활동도 리더가 나오잖아요.
자, 좋습니다. 오늘 말씀 마무리해 주시죠.
네. 아, 이제 어머님들이 아이들 학교 보내는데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한글도 기역, 니은, 수진인 것처럼 다시 한 걸음 한 걸음 우리 아이가 혹시 부족한 게 있다면 그 하나하나 서서히 채워나가는 게 입학입니다. 시작이에요.
음.
자, 시작을 멋지게 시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은아침입니다. 지금까지 부모 멘토링이었고요. 신학기 특집으로 <laughs> 일부러 저희가 구성을 해서 전해드렸습니다.
후딱 갔네요. 네.
오늘 다시 듣기 원하시는 분들 샵 일공육구 번으로 부모라고 하시면 오늘 부모 멘토링 팟캐스트 파일을 전해드리겠고요. 다섯 분을 추첨해서 엄마가 행복해지는 뇌습관 책 선물도 추첨을 통해 전해드릴게요. 지금까지 홍 박사님, 홍양표 박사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